안녕하십니까. 미래자산관리연구소의 신상열 소장입니다. 오늘은 정책자금 중에서도 융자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융자 중에서도 예, 중진공자금, 중진공자금 중에서도 예, 창업기반 지원 자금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일월 일일이에요. 자, 일월 일일에 자, 한 시간만 있으면, 예, 오십 분만 있으면은 일월 이일인데, 제가 왜 잠도 안 자고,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좋아하는 손흥민 축구 경기를 하고 있는데, 잠도 안 자고 이 강의를 찍는 이유는 일월 삼일에, 일월 삼일에, 자, 일월 삼일에, 예, 중진공 예약 사이트가 열립니다. 그래서 사실 중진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접 대출도 있고, 제가 써드릴게요. 예, 직접 대출, 이게 방식이죠. 직접 대출. 자, 첫 번째, 두 번째, 간, 간대라 그러죠. 간접 대출. 그리고 올해부터 성장 공유형이라는 이제 방식으로 해서, 이게 이제, 어, 제 강의를 보면 나와 있지만 아이씨피에스나, 예, 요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요 세 가지 방식으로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중진공은 기보신보와 같은 보증서와 다르게, 예, 중진공 사이트에서 직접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월 삼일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보통 이틀 동안 했거든요. 일월 뭐, 뭐, 일월 삼일이면 일월 사일 이렇게. 근데 지금은 일월 삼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이렇게 이제 삼, 사, 오일, 삼 일 동안 예약 대출이 이루어진다라는 거, 어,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포인트는 가장 먼저 상담 예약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열렸다가 특히나 일월 같은 경우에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금방 닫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예전에 그 수강 신청하듯이, 예, 그래서 인기 있는 그 과목들은 빨리 닫히잖아요. 그래서, 어, 가장 컴퓨터, 가장 이제 인터넷이 빠른 곳에서, 예, 뭐 내가 날짜 지정하시면 안 돼요. 뜨면 바로 그냥 클릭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상담 예약하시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비대면 전화가 와요. 전화가 와서 여기 이제, 어, 정책 우선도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결격 사유라든지 뭐 이런 것들 어, 있냐 없냐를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별 탈 없이 넘어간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서류 내서 이제 현장 실사 오면은, 어, 그때는 이제 거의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는 이제 된 거니까 뭐 팔십 퍼센트라고 봐도 무방하긴 한데, 자, 어찌됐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일월 삼일에 뭘 해라? 예, 상담 예약을 꼭 반드시 온라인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회원가입은 어떻게 해요?
회원가입은 오늘이나 내일 반드시 해두셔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그래서 그때 이게 열 시나 보통 오후 두 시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예, 그때 가갖고 내가 회원가입해갖고 로그인하면 늦습니다. 다 우리가 사이트하고 다 지정을 해놓고서, 예, 저장을 해놓고서 여기 땅 하면은 십 분, 십오 분 전부터 클릭을 계속해서, 예, 상담 예약을 딱 하셔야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근데 이런 건 좀 끼면 안 됩니까? 우리가 애들도 아니고 지금 이제 융자 받는데 이렇게 무슨 수강 신청하듯이, 아, 모르겠어요. 전 이해가 잘 안 돼요. 아무튼 근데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 네. 네, 반드시 포인트로 알고 계시고. 아, 오늘 강의 중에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일월 삼일, 사일, 오일에 열린다는 거. 자, 본론으로 한번 중진공 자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진공 중에서도 자, 창업기반 지원 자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보세요. 혁신 창업 사업화 자금이 속에 창업 기반 지원 자금이 있었고, 일자리 창출 촉진 자금이 있었고, 개발기술 사업화 자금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어요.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혁신 창업화 사업, 사업화 자금에 창업 기반 지원 자금하고 이제 개발기술 사업화 자금 이렇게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 개발기술 사업화 자금이라는 건요, 알앤디 자금 이력이라든지 특허 보유 기업이라든지, 자, 그런 기업들을 이제 따로 개발기술을 사업화하기 위해서 자금을 융자를 빌려주겠다, 이렇게 나온 건데, 그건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 이제 보고요. 오늘은 집중적으로 창업 기반 지원 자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력은 칠 년 미만이어야 되고요. 예비 창업자도 이 창업 기반 지원 자금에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음, 그러나 예비 창업자의 경우에 최종 융자가 나온 시점에는, 어, 사업자 등록은 하셔야 됩니다. 그 전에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일단은 사업자가 없더라도 이 예비 창업자도 신청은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예비 창업자분들은 이제 신청을 하시고요. 그리고 사업 개시일로부터, 음, 사업 개시일로부터 이제 요 기간까지 제출일이겠죠. 제출일까지 융자 신청서 제출입니다. 그 기간을 업력 칠 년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간당간당한 기업들은 요 부분들을 반드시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신산업 창업 분야라 그랬어요. 자, 여기 신사, 초격차 신산업 분야인데 제가 한번 자료를 이렇게, 예, 마련을 해봤습니다. 초격차 신산업 분야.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어떤 산업을 이제 신산업이라고 얘기를 하냐. 그래서 이 초격차 신산업 분야. 그래서 초격차 분야는 이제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그 다음에 미래 모빌리티, 친환경 에너지, 로봇, 빅데이터, 에이아이, 뭐 사이버 보안 네트워크, 우주항공 해양, 차세대 원전, 양, 원전, 그 다음에 양자기술. 자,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신산업 분야는 여기죠.
신산업 분야는, 자, 여기입니다. 신산업 분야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파이브지, 그 다음에 블록체인, 서비스 플랫폼, 실감형 콘-, 메타버스, 그 다음에 지능형 로봇, 스마트 제조. 자, 요런 부분들. 근데 초격차 신산업 분야는 요게 중요하죠. 중진공, 예, 기술 전문가의 현장 확인 후 판단을 하겠다. 그러면 현장 확인이 왔을 때 이 대응을 잘 해놓고 그 다음에 관련된 기술에 대한 어떤 어필을 좀 할 수 있는 서류들을 우리가 준비를 해놓아야 되겠죠. 그럼 이제 신산업 분야는 어떤 점이 좋으냐? 그래서 요걸 한번 살펴보시면은, 네, 요걸로 볼게요. 신산업 창업 분야는 보시다시피, 자, 네, 나옵니다. 예, 십 년 이내도 가능하더라. 십 년 이내도. 십 년 이내도 가능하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원래는 창업 칠 년 이내인데 신산업 창업 분야는 십 년 이내도 가능하다. 그래서 조금 아까 보셨던 이제 신산업 분야에 해당하는 기업들은 칠 년이 넘었다고 하더라도 이 정책자금 융자를 신청하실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아직은 안 나왔어요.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사 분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사 분기에 이 점 삼공이었어요. 그러니까 금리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지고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삼 포인트 차감을 해서 이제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그래도 지금 시중은행 담보대출 금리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로 가는 시대에, 자, 어떻게 보면은 이 중진공의 자금을 받는다는 것은 돈을 버는 일이에요. 물론 나중에 분-, 분명히 갚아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금리 차이가 많이 났을 때는 어떻게 오히려 보면 돈을 또 감, 돈을 버는 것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자, 창업자의 하나고요. 예, 그리고 이런 것들 쭉은, 네, 예, 지원을 안 한다라고 이제 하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시설 자금은 십 년 이내. 그래서 이 시설 자금을 기가 가장 좋은 게 일월하고 이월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만약에, 어, 지금 시설 자금에 대한 계획이 없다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일월, 이월에 내가 올해 공장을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혹은 토지를 계약을 하고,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올해 하반기에 계약을 하고요. 그 계약에 대한 자금을 중진공에서 신청, 그 계약서를 토대로 해서 필요한 자금을 신청하시면 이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설 자금을 받으려고 하셨던 분들은 이미 그 미, 미, 이전에, 예, 사전 작업을 이십이 년도 말이나, 예, 하반기 때 해 놓으셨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월, 이월이 시설 자금 받기가 가장 좋다라는 거. 네. 운전자금은 이제 오 년 이내고요. 업체당 잔액 기준으로 해서 이제 육십억 원 이내, 과거에는 뭐 사십오억, 오십억 원이었는데 늘어났죠. 예, 지방 소재는 칠십오, 칠십억 원 이내고요. 자, 중진공 직접 대출, 그 다음에 대리대출, 그 다음에 이제 성장 공유형 대출, 이렇게 세 가지로 방식은 나눠져 있다 그랬는데 대부분은 이제 또 직-, 직접 대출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여기가 이제 제 강의의 포인트인데요. 뭐가 포인트냐면 이게 일반 시중은행 금융권 대출하고는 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시중은행 금융권 대출은 일반적으로 이제 신용도라든지 이 재무 비율이라든지 이제 신용 리스크를 상당히 많이 보는데, 이제 중진공만 하더라도 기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기술 사업화 부분들을 많이 보게 돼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일반 시중은행에 가시면 이제 기술이 뛰어나냐 뭐 이런 것보다도 이 재무구조가 어떻느냐, 그죠? 그리고 신용 등급이 어떻느냐, 현금 흐름이 어떻느냐, 뭐 영업이익률이 어떻느냐, 그래서 결국에 이 빌려간 돈을 잘 상환할 수 있겠느냐, 여기에 초점을 둬서 보는 게 이제 시중은행이라 그러면, 지금 우리가 빌리는 기관은 정책기관이잖아요. 그리고 중소벤처진흥공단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자금은 그런 신용의 리스크라든지 이런 상환의 리스크보다 오히려 예, 기술 사업화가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 뭐 알앤디 이력이 있느냐, 이에스지 경영을 하고 있느냐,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느냐, 고용을 창출했느냐, 수출을 했느냐, 이런 쪽에 조금 더 초점이 더 많이 맞춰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자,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포인트가 이러한 부분들을 준비를 작년도에 해 놓으셨으면은 지금 일월, 이월에 온라인 신청만, 어, 성공을 한다 그러면 충분히 받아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책자금을 받는 포인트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올해 못 받고 올해 융자 계획이 없다고 그래도 올해 이거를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또 우리가 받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준비를 저희 이제 미래자산관리연구소, 어, 또 이제 저희 신상열, 어, 저와 이제 또 준비를 하신 기업들은 아마 충분히 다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금리가 높다 보니까 이 대환대출이 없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러니까 아주 좋죠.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천이십삼 년도를 제가 비교해드리면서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강의 딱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들으시면 강의 딱 올 겁니다. 워낙 이제 금리가 높다 보니까 어, 제이 금융권 고금리 대출을 성실상환 중인 기업에 대해서는 대환대출도 이제, 어, 가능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아마 일 분기는 안 되고 이 분기부터 이렇게 제가 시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중진공 예산은 작년도보다 좀 줄었어요. 줄기는. 예, 그래서 그거는 좀, 어, 줄었다라는 거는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큐 앤 에이로 한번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창업을 했어요. 창업 칠 년 안 됐네요. 자, 자동차 부품용 스프링 제조기업이네요. 어, 특허라든지 뭐, 어, 알앤디 수행 이력이 있을 수 있고요. 추가로 생산 설비를, 자, 생산 설비를 도입하려고 하는데, 예, 시설 자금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어, 운전 자금이 아니라 정부로부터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요. 칠 년 미만이라 그러면 혁신 창업 사업, 혁신 창업 사업화 자금, 여기서 이제 창업 기반 지원 자금이 되겠죠. 연간 육십억 원 이내에서 지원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에서, 어, 해당 사항이 있다라는 거고요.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받은 적이 있는데, 그래서 최근 오 년에 삼 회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진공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어, 넣었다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작년 시월 달에 넣었다가 못 받았다. 그럼 해가 바뀌면 받을 수가 있어요. 해가 바뀌면. 예. 그것도 좀 포인트로 알고 계시고요. 하지만 이제 총 백억 원을 초과한다 그러면 지원이 제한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정량적인 기술적인 지표들이 우리가 얼마나 잘 준비가 되어 있는지, 기술적인 것들, 이게 중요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로, 어, 우리의 어떤 그 핵심 노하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자, 이게 이제 중진공에서 보는 표입니다. 그래서 기업 평가, 기업 평가를 받을 때, 자, 일반 금융기관은 재무건전성이라든지 신용등급 위주, 그 다음에 이런, 아, 신용등급입니다. 신용등급 체계와 달리, 그죠? 달리, 오히려 중진공은 이제 미래 성장 가능성 중심의 기업 평가 등급 모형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기술 사업성 평가를 하는데 기술성, 사업성, 경영능력, 정책 목적성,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기술 사업성 평점이 나오고, 자, 그걸 가지고서 신용위험 평가를 최소 조정 반영을 해서 결국에는 기업 평가 등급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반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중진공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어필해서 어떤 부분들을 준비해서 중진공의 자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 포인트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 중진공 창업 기반 지원 자금을 받는 핵심 노하우. 첫 번째, 온라인 예약을 잘해라. 두 번째, 일반 금융기관과 다르기 때문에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기술력에 대한 정량적인 어떤 인증이라든지 특허라든지 아니면, 어, 서류를 갖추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기술성과, 어, 사업성 중심의 기술사업성 등급을 기본 등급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어쨌든 간에 얘는 지역별 예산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상대평가 방식으로 해서 어떤 등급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자금들이 나누어져서 들어가겠죠. 그걸 포인트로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시설 자금은 일, 이월에 가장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자 보전을 받을 수 있는 거, 어, 요것도 일, 이월에 잘 챙겨 두셔야, 어, 일, 이월에서 우리가 이제, 어, 이 융자를 가지고서 일 년, 이 년, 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중진공 창업기반 지원 자금을 이천이십이 년도와 비교해 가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어, 일월 삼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 꼭 창업기반 지원 자금 받으셔가지고요. 지금 금리가 얼마나 비쌉니까? 그래서, 어, 정책, 정부 정책자금을 받는 거는 창업의 꽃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핵심 노하우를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를 하셔서 받으시고, 혹시나 또, 어, 이 정책자금, 그리고 또 알앤디, 그리고 고용지원금, 이런 이제 정부 조달 자금에 있어서 컨설팅이 필요한 기업들, 또 이 컨설팅을 배우고 싶은 우리 법인 영업자분들은 언제든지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또 제 역량이 닿는 대로 최대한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